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국제개발협력 전공 공부하고 있는 비센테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할 책은 제임스 클리어 최고의 변화 어떻게 만들어지는가 아주 작은 습관의 힘이라는 책입니다. 인생의 어느 시점에서 이런 일이 일어났을 겁니다. 아주 감동적인 영상을 보다가 그 영상의 마지막에는 어, 저희 인생에 대한 뭔가 바꿔야 된다고 이런 것을 깨달게 됩니다. 용기를 내고 용, 열심히 메모지 하고 나서 결국에는 어디부터 시작해야 될까? 어떻게 해야 될까? 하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그것은 바로 제임스 클리어 우리한테 이 아주 작은 습관의 힘이라는 책에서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제임스 클리어는 저축에 대한 예를 들었습니다. 제가 매일매일 만 원씩 저축, 저축한다고 해서 제가 원하는 재정적인 안정을 도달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일 년 후에 생각해 보세요. 제가 일 년 후에 좀보다 삼백육십오만 원 갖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 작은 실천이 더 많은 것을 성취하고 싶은 욕구를 불러일으킬 것입니다. 제임스 클리어는 석공에 대한 예를 더 들었습니다. 석공이 조각품 만들 때 이 돌을 계속 치는 것입니다. 끌과 망치로 돌을 치는 것입니다. 금 가지 않게 조심하지만 이 마지막 타격으로 돌을 두 개로 이렇게 쪼개집니다. 이 돌을 부수는 것은 마지막 타격이 아니었습니다. 이전의 모든 타격은 조합이었습니다. 제임스 클리어 이 책 안에서 다음과 같은 사람들 위해서 이 책 쓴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좋은 습관을 형성하고 나쁜 습관을 줄이고 싶은 분. 일상에서 더 지속적으로 개선하려는 태도와 열망 있는 분. 그리고 이 모든 것을, 모든 행동 이유 이해하고 싶은 분 위해서 이 책 쓴 것 같습니다. 우리 일상에서 매일매일 하는 행동들이 우리에게 좋은 영향을 주거나 나쁜 영향을 줄 수도 있습니다. 제임스 클리어 하시는 말을 목표를 만들지 말고 시스템을 만들어 보세요. 이게 우리가 보통 우리 목표 무엇인지 가끔 헷갈리게 됩니다. 제 친구들 항상 저한테 하는 질문이 온유 책 읽는 것이 지루하지 않아요? 왜냐면 제가 책 읽어봤는데 조금 하다가 결국에는 잠이 늘어버리거나 아니면 지루하게 됩니다. 그래서 제임스 클리어 하시는 말을 제 목적은 책 읽는 것이 아니라 독자가 되는 것이에요. 그리고 제 목적은 오늘 건강하게 먹는 것이 아니라 건강해지는 것이 제 목표여야 됩니다. 마찬가지 이십 킬로미터 수영하는 것이 아니라 수영선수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임스 클리어는 다음과 같은 제언하시는 것입니다. 첫 번째, 도대체 습관은 어떻게 만들어지는 것인가? 첫 번째, 명확하게 하세요. 예를 들겠습니다. 침대를 정리할 거예요. 왜? 정리한 침대를 보는 거 멋져 보여서요. 그리고 이 침대 위에서 제가 편하게 쉴 수 있어요. 두 번째는 매력적으로 만들어 보세요. 요즘 인스타 통해서나 핀터레스트 같은 앱에서 좋은 사진 보면서 모방해 보세요. 아니면 인스타 새로운 계정에서 매일매일 제가 만드는, 제가 정리하는 제 예쁜 침대를 올리면 나쁘지 않을 것입니다. 세 번째, 단순하게 만들어 보세요. 처, 처음에는 새로운 습관을 시작할 때 제임스 클리어는 이 분의 법칙 알려주시는 것이에요. 좋은 습관을 만들어질 때 이 분 넘, 넘지 않으셔야 됩니다. 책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한, 한 페이지만 읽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만족스럽게 만들어 보세요. 우리는 결국에는 어떤 경험에 만족해야 반복하게 됩니다. 그럼 오늘부터 작은 습관의 힘을 경험해 보실래요? 저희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학기에 새로운 독서릴레이 주자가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